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오늘은 아주 완전 웃긴 걸 가져왔어요. 뭐냐면 물 먹방을 해볼게요. 그냥 안 웃긴 사람들인데 제가 원래 음식으로 하잖아요. 이번엔 물로 한번 해볼게요. 소리 한번, 만약에 소리에 되는 간섭이 있어갖고 진짜 좋아요. 병 긁는 소리 이상하죠? 이게 손등을. 근데 바로 먹어볼게요. 너무 맛있어요. 전 물이 좋아요. 근데 물이 아까 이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딱 한 번만 더 마셔볼게요. 제가 처음엔 제가 물이 좀 양이 많아요. 그래갖고 이걸 먹어야지 저는 항상 든든해요. 음식보다는. 근데 이거 소리 너무 좋은데? 얘는 이렇게 끓으면 이렇게 하는 거고 소리는 한번 다시 한 번만 먹어볼게요. 도전! 숨 참느라 엄청 오래 걸려요. 진짜 맛있어. 제가 물 이만큼 본 사람 먹은 적 있나? 만약에 하루에 물이 이만큼 먹는 사람은 대박. 저는 참아갖고 이것도 남은 것도 원샷 해볼게요. 깜짝! 음. 이런 걸로 원샷 못하겠어. 한번 딱 한 번만 해볼게요. 아, 못하겠어요, 이런 걸로. 아, 물 너무 많이 먹다. 어른들이 물을 이만큼 먹죠, 그쵸? 아, 근데 저 이 소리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쵸? 마지막으로 이 물을 끝내 먹고 해볼게요. 준비 시작.
애들이 라이브 타고 되게 많이 있긴 한번 들어와 봤어요. 조금 많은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지금 나의 기분은 어때? 아,
음. 음.
아 뭐야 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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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의식을.
아, 맞습니다. 근데 아까 전에 제 얘기, 여러분은 제가 물을 이만큼 먹어도 잘한 거라고 생각하나요? 여러분 안 잘했다고도 구독, 구독이랑 좋아요 딱 한 번만 해주세요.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댓글까지 해주세요. 근데 제발 댓글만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럼 안녕! 세상에서 물이 재미, 제일 재밌는 것 같아. 안녕!